어, 오늘은 애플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할 것 같은데, 어, 이제 애플 하면은 사실 디자인 기업이라고 할 정도로 이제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 쓰고, 이제 여기도 맥북이 많이 보이는데, 어, 하나의 뭐 트렌드나 상징처럼 이제, 어, 그 제품의 외형을 보고 이제 제품을 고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신뢰를 주고 있는데요. 그래서 애플의 디자인 아이피, 그러니까 디자인에 대한 지적재산권을 어떻게 보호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애플은 국내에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권을 보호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시겠지만, 어, 디자인, 즉, 어, 물품의 전체 외형, 형상도 이제 권리로 보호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특허는 이제 뭐 발명, 아이디어를 보호하는 거고, 상표는 이제 물품의 뭐 이름, 표지를 보호하는 거고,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품의 형상을 보호하는 건데, 이제 이 인터넷 뭐 이제 이런 피씨 뭐 이런, 어, 새로운 그 디바이스들이 이제 개발이 됨으로써 이 저희 디자인 보호법에서도 이제 화상 디자인이라는 제도가 이제 도입이 되었습니다. 뭐 물론 예전에 도입이 된 얘기긴 한데요. 그래서, 어, 이런 전통적인 모양의 제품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아이콘이나 유엑스, 유아이에 대한 이제 권리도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이제 제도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애플의 국내 대략 한 사백 개 정도 지금 디자인권을 확보를 하고 있는데, 그 중에 한 삼십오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상은 이제 유엑스 관련된 이제 디자인권을 보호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디자인이라 그, 어, 유엑스 디자인이라고 하면은 보통 뭐 아이콘이라든가 이 유아이 자체, 그다음에 앱의 뭐 전체적인 형상, 구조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뭐 다양하게 권리를 보호하고 있죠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장 유명한 디자인이라고 한다면 제 생각에는 이제 타임 피커를 들 수가 있는데, 어, rolling time picker 다 아시죠? 그래서 뭐 날짜나 숫자 같은 거를 선택을 할 때 이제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느낌을 주면서, 어, 회전을 시켜서 빠르게 이제 자기가 원하는 숫자 범위를 선택할 수 있도록 아주 자-, 사용자 편의성이, 어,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정전식 터치 기반에서 아날로그적인 뭐 유엑스를 활용을 해서 뭔가 디지털인데 아날로그 감성을 아주 적절하게 잘 구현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, 어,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좀 한 가지 말씀을 또 드려야 될 게, 사실 권리를 확보하는 측면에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. 그래서 기존에 뭐 비슷한 디자인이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이제 모양을 바꾸거나 새로운 뭐 심미감을 준다 이런 형태로 이제 어필을 하면은 디자인권을 좀 어렵지 않게 확보는 할 수 있는데, 반대로 이제 나의 뒷사람들도 또 쉽게 피해갈 수 있는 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
어, 그래서 지금 구글이 어, 롤링 피커는 쓰고 싶은데 뭔가 좀 피해 가야겠다라고 해서 머리를 많이 짜매다가 처음에는 이제 굉장히 많이 다르죠. 뭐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눌러서 그냥 흉내만 낸 디자인이었다가 이제 좀 더 머리를 써서 이제 이런 형태로 롤링이 되긴 되는데 사용자들이 롤링이 되는지 잘 모르는 그런, 네, 좀 따라는 했으나 이제 인지하기 좀 어려운 형태로 이제 전략을 세웠습니다. 그래서 애플의 디자인권을 피하려고 하다가 좀 적절하지 않은 유엑스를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화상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컴퓨터의 아이콘 같은 이제 물품의 표시 화면을 디자인으로 이제 보호를 받을 수 있다. 그래서 여기 계신 뭐 대표님들께서 만약에 앱에 대한 아이콘에 대해서 보호를 받고 싶다. 그래서 어, 이 아이콘을 누가 따라하는 걸 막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제 디자인 제도를 통해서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컴퓨터 화면에 아이콘으로 이제 보호를 받는다라고 하는 거고요. 예를 들어서 뭐 애플의 게임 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출원을 실제 했고 등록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화상 디자인이 표시된 멀티미디어 단말기 해서 이 전체 중에서 이 부분만 내가 권리를 확보를 하겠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. 인터페이스는 뭐 이렇게 생겼고요. 그래서 뭐 세 가지 정도만 전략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, 첫 번째로는 일단 디자인 출원 대상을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다음에 디자인의 속성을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서 차별화되는 요소를 선별을 해야 됩니다. 특허랑 마찬가지로 디자인 같은 경우도 이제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디자인이어야 하고요. 그다음에 뭔가 이제 창작성이 좀 들어가야 이제 디자인권으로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혹시 뭐 나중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